안녕하세요. 서초구립 내곡느티나무 쉼터의 시니어 앵커 김석철입니다. 이제 찬바람이 불고 떨어지는 낙엽 소리가 크게 들리는 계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내곡느티나무 쉼터의 글쓰기 강좌입니다. 여러분, 요즘 손편지를 써보셨나요? 거의 사라진 게 이러한 손편지이죠. 휴대폰에 밀려난 손편지. 그러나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는 우리가 즐겨 썼던 손편지에 대한 향수가 또렷이 자리를 잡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글쓰기는 이제 우리의 아련한 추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즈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손가락을 자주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가락을 자주 움직여줘야 뇌에 자극을 주어 동맥경화나 치매 예방에 좋다는 것입니다. 손가락에 자주 자극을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글쓰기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왕이면 품위 있고 아름다운 예술의 세계에 빠져서 글씨를 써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물론 내곡느티나무 쉼터가 마련한 서예와 캘리그라피 강좌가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서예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익숙한 분야이죠. 서예란 문자를 소재로 자기의 사상과 감정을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조형 예술이라 일컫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서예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요즘은 그저 시니어들의 취미로만 여겨지고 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서예는 글자 그대로 글 쓰는 예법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일정한 법칙과 규칙을 따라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들 안에서 예를 지키다 보면 섬세한 필력을 나타내기 위해 차분해지고 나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즈음의 나이에 일정한 예를 갖추고 단아하고 힘있게 한 획 한 획 그어가며 나의 인생의 멋진 글자를 창조해가는 이 품격 있는 삶에 도전해 보십시오.
시간이 아주 집중력 있고 이런 산만한 그런 가운데서 아주 집중력 있게 이렇게 하면은 한 2시간씩 이렇게 하게 되면 마음에도 좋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또 이제 자손들, 손녀, 손자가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이제 먹물 타가지고서 같이 이제 쓰는 그런 <laughs> 가르쳐주는 그런 기분이 되죠.
서예를 영어로 번역하면 캘리그라피입니다. 즉 본질은 서예에서 출발했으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으로 서예가 전통 조형 예술이라 하면 캘리그라피는 현대적 시각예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뭐 아이들한테 전달해 준다든지 또 손녀들한테 여기는 전달해 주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요. 그래서 직접 생활 속에 활용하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또 내가 배우면서 조금 조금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본인 스스로가 자긍심 느껴지잖아요. 그것이 가장 또 즐거우면서도 이제 생활에 나가시면서 삶 속에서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 이렇게, 예, 좋은 점 같습니다.
같은 글쓰기인데 보다 전통적인 것과 현대적인 것의 차이는 있어도 둘 다 글자를 자신의 생각, 감정을 다양하게 표현하는 조형예술입니다. 어느 것을 택하고의 여부는 각자의 기호에 따른 것이지만 이러한 글쓰기가 서예이건 캘리그라피이건 간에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위한 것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더욱이 우리 후세들에게 물려줄 멋진 글귀, 소중한 가훈을 붓으로 손수 담아 주어보세요. 그리고 핸드폰 카톡이나 문자 대신에 캘리그라피로 이쁜 글귀를 직접 전달해보면 어떨까요? 그 소중한 글자는 여러분의 후세에 오래오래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제 서초 내곡 느티나무 쉼터가 도전하는 서초구 시니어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